만족, 그리스도인의 귀한 보물이란 책에서 제러마이아 버로스는 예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 또한 기뻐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또한 존 파이퍼 목사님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만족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 라고 말씀하였어요. 이것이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크리스천으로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것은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크리스천으로서의 사명이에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의 첫 번째 질문이 바로 사람의 제일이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인데, 이것의 답은 사람의 제일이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만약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현재의 삶에 불만족하고 불평하면서 주일에 교회에 나와 하나님께 찬양하고 헌금하고 또한 봉사와 섬김을 한다면 과연 하나님께서 그 예배와 봉사를 기뻐하실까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현재의 삶에 불만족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의 모습 또한 아니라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은 하나님이 나에게 이미 허락하신 현재의 삶에 만족하고 기뻐하는 거예요. 다윗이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어라. 다윗이 자신에게 부족함이 없다고 해요. 자신의 삶에 만족한다고 고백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금 궁전에서 살고 있기 때문일까요? 돈과 명예가 있기 때문일까요? 아니요. 바로 주님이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노년에 자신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쫓아오는 아들을 피해 도망쳤을 때 지은 시가 바로 시편 이십삼 편이에요. 그러니까 시편 이십삼 편의 배경은 처절하고 수치스럽고 절망적이고 가슴이 찢어지듯 아픈 그러한 상처 속에서 드려진 찬양이에요. 다윗은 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비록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살펴 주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비록 현재 나의 상황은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니는 절망과 아픔이지만 그럼에도 나의 목자 되시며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때문에 그는 자신이 부족함이 없다고 현재의 삶에 만족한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상황이 아닌 하나님으로 만족함을 얻는 다윗. 그럼 이러한 다윗이 드린 예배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이러한 다윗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영광을 받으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그것을 위해 무엇을 노력하고 있나요? 어떠한 직업을 얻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영광을 돌릴까 고민하나요? 어떠한 사역을 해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지 고민하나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예배, 그리고 영광 받으시는 우리의 삶은 우리에게 주어진 어떠한 삶과 상황 속에서도 만족하며 하나님 한 분만으로도 감사할 때 하나님은 그러한 여러분의 예배와 삶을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리라 믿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배하는 삶인가요? 그렇다면 그러한 삶을 위해 지금까지 무엇을 구하였나요? 시편 이십삼 편을 암송해 볼까요? 나 대신 여러분의 이름을 한번 넣어봅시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과 함께 만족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